아, 토요일 아침 여섯 시 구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. 다섯 시부터 책을 읽고 메모하고 찍어 올릴 준비하고 하고 있는데, 제 하나 유튜브에 올라가는 특, 아주 특이한 부분이 남하고 틀린, 제가 읽는 아침에 책을 이렇게 읽으면서 한 문장을 읽는 책, 어떤 책은 또 제목만 읽고 책을 바꾸는데 그 제목을, 책 제목을 그대로 어, 이렇게 사진으로 찍어서 올리는, 보통 한, 한 스무 권 정도 올라가는 것 같은데, 어, 그 부분이 어떤 놈들은 어떤 책을 한 권 소개한답시고 막 수십 분 소개한다. 나는 그 책 제목만 <laughs> 찍어서 올리는 게 제 이제 부분입니다. 야, 오늘 아침에 어떤 생각이 드냐면, 유, 나는 뭐 다른 소셜 미디어 중에 다른 건 하지 않고 유튜브를 내가 직접 올리고 전문적으로 이제 그 부분만 보는데, 하, 진짜 유튜브 올린 거 그대로 보다가는 정신병 걸릴, 정신병 걸릴 정도의 그런 미친 것들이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솎아내고 안 보고, 어, 그러니까 이 전화기만 한들, 한, 하나 들고 다니면 정신병자가 돼버리는 것 같아. 내가 보면. 전철에서 한번 보십시오. 수백 명이 그 짓만 하고 있잖아. 전화기 하나 들고 있어, 손에. 이 책 보는 사람 보기가 진짜 무슨 가뭄에 콩나듯 보입니다. <laughs> 저는 그래서 책 보는 애기라든지 어른이라든지 이런 분을 보면 꼭 내가 찍어서, 아, 참 다른 사람들이 있구나 하는 걸 보는데, 유튜브만 보다가는 병신이 돼버린다. 내 주변에도 그런 사람이 몇 사람이에요. 여러분들 예의가 아니에요. 그 썩은 거 보다 보면 아침에 일어나던 걸로 그 썩은 걸 보기 시작했다. 눈이 망가져 버립니다. 지금 당신이 해야 할 짓이 다른 우선순위가 있는데 거기에 빠지면서 또, 또 어떻게 에이아이는 또 여러분이 관심 있는 것을 계속 보내버리기 때문에 도망갈 수가 없어. 그래서 병신되는 거야. 뭘 보고 있는지 한번 보라고 사람들. 대학 교수니 뭐니 했다는 놈들 올리는 꼴이 뭐 나라가 이미 거들짝 났다는 둥. 어? 나라가 왜 거들짝 나? 나라의 총체적인 힘이 어디서 나옵니까?
한 개인이 얼마만한 역량을 발휘하는지, influ, influence를 할 수 있는 날리지나 인포메이션 아니면 insight, perception 이런 게 있는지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지. 너는 어떻게 하는데? 남 얘기만 하고 있어. 너는 너는 새벽에 잠자고 있잖아. 어? 네 밥벌이를 똑바로 하고 있냐. 애들 학생들 앉혀놓고 하는 주제에 그게 그 정도 가지고 되는 줄 알고 세상에다 지껄이고 있어. 쓰레기 같은 소리를. 어? 뭐 백 일 만에 이 대통령 취임 백 일 만에 나라가 거들짝 났다는 둥. 나라가 거들짝 난 게 백 일 만에 거들짝 나? 어? 윤석열이는 몇 년간을 저 미친놈에서 감방에 있는데 저런 놈 완전 사형시켜야 되지 원래. 근데 지금 살아있는 올리는 너도 너는 지금 이십사 시간을 어떻게 지금 보내고 있는데 네가 똑바로 보내서 그 근거가 남아야지. 지금 잠자고 있을 거 아니야. 잠 안 자고 있는 <laughs> 사람한테는 미안한데 잠 안 자고도 아침에 어떤 짓을 하느냐가 자기의 퍼포먼스를 결정하는 거 아니야. 현대자동차, 삼성전자가 우리나라를 지탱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주요한 역할을 하지만 그 구성원인 우리가 내 퍼포먼스는 어떻게 제대로 만들어내고 있느냐, 세상에 알리고 있느냐, 영향력을 끼치느냐, 이거 아니야. 어? 그런 거 하나도 없이 네 실력 자랑한답시고 엉뚱한 소리나 해대고. 와, 진짜 이 유튜브 이게 보다 보면 또 일본 놈들 또 올리는 거 봐봐. 우리나라는 끝났다는 둥. 또 우리나라 국적, 우리나라 그 부모 밑에서 컸다는, 일본에서 컸다는 젊은 놈 새끼가 신촌에 와서 그 장사 안 되는 걸 올리면서 대한민국은 끝났다는 둥. 대한민국, 대한민국이 우리가 일본보다 훨씬 앞으로 잠재력이 큰 나라예요. 이제 한번 보라고. 일본은 저게 썩어지는 나라입니다. 가라앉는 나라. 동경이 한번 지진이 폭발해야지. 우리나라 사람이 난 일본 씹는 거는 난 그렇게 본 적이 없는데 일본 놈들은 우리나라를 씹기를 전문 그룹이 있는 것 같아. 우리 잘 되는 걸. 이게 그만큼 욕한다는 얘기는 우리가 그만큼 잘하고 있다는 얘기인데, 어제도 그 시청에서 그 붐비는 데서 딱 일본인들이야. 몇 명이 이렇게 키 조그마한 여자들이 이렇게 짱뚱짱뚱 걷는 걸 보고 내가 말을 걸어서 말을 걸었는데, 어?
여러분, 자기 자신, 자기 자신의 실력이 합쳐서 우리 오천만이 합쳐서 국가 실력이 되는 거예요. 뭔 얘기 할 때는 너는 똑바로 하냐, 나는 똑바로 하고 있는가를 항상 지, 질문해야 돼. 이재명 대통령 욕하지 말고 너보다 백만 배는 나으니까. 윤석열이하고는 비교하면 안 되지. 백 일 만에 나라가 거들짝 난 게 아니라 김건희, 윤석열이부터 사형을 시킨 다음에 굶어 죽는 꼴을 본 다음에 역사에 그걸 증명해야지, 이 새끼들아. 너보다 낫다니까. 네 이십사 시간을 똑바로 어떻게 보냈는지 명세서를 한번 세상에 보여봐. 그러면 이 결판이나 네가 그런 말을 할 자격이 있는지가 결판이 난다 이 말이야. 아침밥에 밥맛이 없겠지만 들을 말은 들어야 합니다.